네, 개념원리 97페이지에 94번, 95번 두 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실력up이라고 했는데 뭐 그렇게 크게 부담스러워 할 필요는 없어. 물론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얼마큼 풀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뭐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 1 플러스 i가 있어. 여기 보세요. 1 플러스 i 이거에 제곱이 있어. 그럼 이걸 제곱을 실제로 해봐. 그러면 앞에 거 제곱 1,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2배 2i가 되겠죠. 이게 제곱이야. 근데 여기 전체에 뭐가 있어? 그렇지. 이 전체에 n이 있잖아. 전체에 n이 있어. 그럼 얘가 뭐야? 2의 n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i의 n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예쁘게 정돈한 게 필요해. 그랬더니 마이너스 2의 n제곱 곱하기 i라고 했어. 자, 이제 여기서부터 얘랑 얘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같지 않습니까? 저리 가세요. 저리 가시고 결론이 나오는 거야. 뭐라고? 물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막 쓰고 그러면 안 돼. 이거 밑으로 내려서 써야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렇게 쓴 다음에 얘를 없애버리면 돼. 요걸 없애버리고 컴마 찍어버리면 이거는 이거이다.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야. 이건 막 이퀄 쓰고 주관식 개판 치면 안 됩니다. 어쨌든 i의 n제곱 얘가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야. 그렇구나. 그러면 그 식을 가지고 우리가 얘를 만들어 나갈 때 이거를 만족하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가로, 세로. 자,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1이야. 얘가 i야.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얘가 마이너스 i야. 그러면 자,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되냐면은 i의 5제곱. 얘는 i의, 자, i의, sorry. 이거는 i의, 죄송. 자, 1. 그 다음에 요거는 i의 1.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되냐면 i의 2. 그 다음에 얘는 i의 세제곱. 얘는 i의 4제곱. 얘는 i의 5제곱. 얘는 i의 6제곱. 얘는 i의 7제곱. 얘는 i의 8제곱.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지금 이걸 뭘 얘기하는 것이냐면은 바로 이런 얘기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가 되는 것은 3, 7 이런 숫자라는 거야. 그래서 잘 봐. 지수에 들어가 있는 숫자가 3이라든가 7이라든가 11이라든가 여기서 15라든가 이런 애들이야. 그래서 어디까지 가겠어? 어디까지 가긴 어디까지 가? 99까지 가지. 왜 99까지 가니? 자, 내가 이걸 나는 계산을 이렇게 했어. 더하기 1을 해봐. 4. 더하기 1을 해봐. 8. 더하기 1을 해봐. 12. 더하기 1을 해봐. 100이 되는 거지. 그럼 얘네들은 뭐야? 4의 배수가 100까지 모두 몇 개 있어? 모두 몇 가지 있긴 몇 가지 있어. 이게 25가지가 있지. 100 나누기 4 해보세요. 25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4 곱하기 1, 4 곱하기 2. 그래서 잡아 4 곱하기 1, 4 곱하기 2, 4 곱하기 3. 이거 번째야, 번째. 그러니까 4 곱하기 25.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5개가 있어. 거기서 하나 빠진 애들, 하나 빠진 애들, 하나 빠진 애들이 당연히 여기도 몇 가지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죠. 25개가 있을 수밖에 없다. 나는 계산을 이렇게 했어. 물론 뭐 수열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곳에서 다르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뭐 알아서 하세요. 네, 94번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95번. 이 95번도 난이도가 좀 있다고 봐야 돼요. 자, 95번 바라봅니다. 먼저 95번을 바라볼 때 얘를 바라볼 때 이거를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그냥 아주 단순하게 바라본다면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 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0이라는 값을 한번 집어넣어봐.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얘는 뭐야? 플러스. 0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0 집어넣으면 얘는 플러스. 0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값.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쓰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를 따로 써. 루트 x 플러스 1, 루트 1 마이너스 x 이렇게 썼어. 다음에 루트 x 마이너스, 요거 안에 건 마이너스야. 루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무슨 얘기냐면요. 요 놈도 마이너스고 요 안에 있는 요 놈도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다시 보세요. 요거 두 개를 합쳐버리겠습니다. 루트 x 마이너스 1 가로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x 썼어. 그리고 다시 루트 얘네들을 합쳐버렸어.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를 썼어. 그럼 어떡하라고요? 앞에 마이너스 붙여달라고요. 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합쳐버리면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버렸기 때문에 요 값이 마이너스고 요 값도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근데 붙었기 때문에 요 안에는 뭐가 돼? 플러스가 되죠. 얘도 당연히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에 루트 이제 합쳐질 수 있어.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합쳐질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보세요. 마이너스에 루트 쭉 써서 x 마이너스 1 보이나요? 요거 x 마이너스 1 보이나요? x 마이너스 1이 제곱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부호를 바꾸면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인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있어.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얘와 얘를 합쳐보는 거야. 잘 봐. 얘는 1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써 있다고 치면 여기서 마이너스가 앞으로 빠져나가. 그러니까 x 플러스 1에 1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야. 근데 이 마이너스가 이 안으로만 들어가 버려. 그럼 얘가 뭐가 되겠습니까? 요거 자른 거야. 요건 뭐가 되겠어? x 마이너스 1, 아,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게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되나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방금 내가 쓴 게 여기 x-1이 여기로 들어왔고 x-1이 1로 들어왔어. 어? 이상하다. 뭘 잘못했는데? 뭐가 잘못됐어? 이거는 x 플러스 1, x 플러스 1 하나가 어디 갔지? 아, 이거 뭐야 이거. x 플러스 1이 여기 있네. 이거 x 플러스 1. 큰일 났네. 자, 여기 다시 뭐 여기서부터 자, x 플러스 1이야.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에 루트 요렇게 떨어져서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x 플러스 1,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그리고 요거는 요게 바뀌어서 x 마이너스 1이 되고 요게 바뀌어서 x 플러스 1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조금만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루트 잘 봐. x-1, x-1이 있어. 그러면 x-1의 제곱을 쓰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제곱을 써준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 결과는 다시 조금만 더 올라갑니다. 자, 이 결과는 뭐냐면 요 놈이 제곱이니까 플러스고 요 놈도 제곱이니까 플러스잖아. 아까 마이너스의 루트 x-1의 제곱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의 절대값 x-1, 그 다음에 곱하기 절대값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될까요? 그 다음에 뭐냐면 보세요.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요건 마이너스 값이죠. 그러니까 얘가 절대값을 벗으려면 결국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얘가 절대값을 벗으려면 요 값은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가 있어. 그래서 요만큼 처리한 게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다시 요거는 당연히 x 플러스 1이 나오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될까? 그런데 여기까지는 이제 풀면 이제 이것은 교과서, 그러니까 그 책의 풀인데 나는 여기서 조금 다른 방법을 좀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보세요. 그냥 어느 정도 알아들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갖고 얘를 한번 바라봅니다. 자, 가로, 세로가 있어요. 여기가 1이 있었어. 1. 그리고 물론 마이너스 1이겠죠? 마이너스 1, 여기 1이 있었어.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을 때 x 플러스 1이 뭡니까? 여기서 그려진 이거죠. 이게 x 플러스 1이야. 근데 x 플러스 1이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뭐가 돼요? 그렇죠. x축보다 위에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뭡니까? 그렇죠. 플러스죠.
당연히 플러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얘가 플러스야. x 플러스 1이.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를 쓰냐면 x 마이너스 1이 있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여기 보여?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범위가 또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인 거야. 이해가 되시는가? 자, 다시. 그 다음에 이번엔 또 뭐를 쳐다보냐면은 1 마이너스 x. 여기 1이 있고 마이너스 x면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죠. 그럼 그래프 여기 있는 이 구간은 뭐예요? 항상 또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죠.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사이에는요. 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절편 마이너스 1에 기울기 마이너스 x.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구간도 어떻습니까? 역시 x축보다 밑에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딱 보는 순간에 이미 부호를 갖다가 알고 가는 거야. 요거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97페이지 끝.